김경훈이 지명한다.
여러분, 여러분, <clears throat> 조건은 첫째, 나이가 10살부터, 그냥 10살부터 12살까지. 두 번째 조건은 카톡 아이디 알려주세요. 세 번째 조건. 세 번째 조건은 딱히 그냥 열심히 고멤을, 그러니까 그냥 고멤 뜻을 모르는 분도 계시니까 그냥 열심히 멤버를 잘 참여할 수 있는 사람. 그리고 제일 마지막 네 번째 조건은요. 그거 욕설은 no. 그리고 선풀은 yes 하는, 이렇게 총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조건인데요. 그래서 첫 번째는 나이가 10살부터 12살까지 되고요. 두 번째는 카톡 아이디를 알려주셔야 되고요. 예, 그리고 이거는요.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세요. 첫 번째, 나이가 10살부터 12살까지. 두 번째, 카톡 아이디를 알려주시고요. 이 동영상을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열심히 멤버를 잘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고요. 제일 마지막 네 번째는요. 항상 욕설은 no, 선풀은 yes 하는 사람을 구합니다. 멤버를 구하고요. 여러분, 할 말 있어요? 저도 유명해지고 싶어요. 저의 마음을 조용히 해주세요. 저의 마음을 네, 아 제발 고멘 멤버 구독. 아 그리고요. 네, 이렇게 해주세요. 저의 마음을 아시죠? 이제 끝입니다. 안녕.